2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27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 제목입니다. 근데 어떻게 제 원고를 보셨나 봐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이번 주 또 다음 주 두 주 동안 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스 브링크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이 어느 날 저녁 무렵 되어 가지고 자기 마을에 뚝방길이 있었는데 그 뚝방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뚝에서, 제 방에서 물이 조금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 하고 가봤더니 그 뚝에서 물이 조금 새는 겁니다. 아이가 생각할 때에 야, 큰일 났다. 잘못하면 이 물이 새가지고 점점 구멍이 커지면은 이 마을 밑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 우리 동생 목숨이 위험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아이가 엄지손가락으로 그 구멍을 막습니다. 그런데 물이 점점 새다 보니까요, 점점 구멍이 커져요. 그래서 손가락을 두 개, 세 개 넣다가 이제는 팔뚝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런데도 물이 점점 더 새니까 구멍이 커져요. 그래서 자기 몸으로 그것을 막았습니다. 아침에 그 아버지 어머니가 아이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동네 찾으러 나갔는데 그 아이가 뚝에 난 구멍을, 그 틈을 막으려고 몸으로 막고 있다가 죽어 있는 거예요. 이것은 1865년에 미국의 동화 작가인 메리 메이프스 다지라는 이 작가가 쓴 동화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인데 왜 처음 듣는 것처럼 이야기해 주셨어요? 반응은 처음 들으시는 것 같아요. 그 반응 너무 좋습니다. 제가 설교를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이와 같아요. 마귀에게 틈을 주면 안 됩니다. 그 틈을 주면은 마귀는 항상 그 틈을 가지고 비집고 들어와요. 어떤 사람은요, 이 성격이 틈인 사람이 있어요. 3일 금식하고 한번 내려와 보십시오. 희한하게 어떻게 성질을 돋우는 사람이 옆에 와가지고 자꾸 마음을 건드려요. 3일 금식을 했는데 와서 받은 은혜를 쏟는 것은 1분도 안 돼서 다 쏟아버립니다. 성질을 내어버리면 그렇게 되지요. 어떤 사람은 이성이 이 마귀에게 틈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이성 문제 때문에 항상 마귀가 그를 잡고 흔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이 틈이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물질 향해서 물질을 하나님으로 섬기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4장 27절 말씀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마귀에게 공격할 틈을 주는 그 네 가지 요소, 나머지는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볼 것인데요. 오늘 첫 번째 요소가 무엇이냐면 따라해 보십시오. 교만. 마귀에게 틈을 주는 첫 번째 요소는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틈을 타는 대표적인 그 요소가 바로 이 교만이에요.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물리치신대요. 하나님께서 멀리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붙들고 있지를 못하니까 마귀가 틈을 타게 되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언제나 마귀가 그 사람을 노리고 있어요. 잠언서 18장 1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이 교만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잘못된 개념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 바로 이 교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높여요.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내놓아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모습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구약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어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높인 것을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치셔요. 낮아지니까, 겸손해지니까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를 높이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교만이라는 것은 자신에 대한 잘못된 개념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교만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우월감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열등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 이것이 우월감이에요. 이게 바로 우월감입니다. 열등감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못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다른 사람보다 못하다는 것이 왜 교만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지으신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교만이라는 것은 자신에 대한 잘못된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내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교만이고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도 못하다고 생각하는 그것도 나의 개념에서 비롯됐기 때문에 그것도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만을 우월감으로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열등감으로 나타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됩니다. 말주변이 좀 없으면 어떻습니까? 없는 그대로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얼마 전에 할아버지 목사님 한 분하고 식사를 나는데, 근데 옆에서 한참 후배인 목사님이 그분한테 장난치면서 놀리는 거예요. 목사님은 참 바보 같아. 제가 밥 먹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받아주시는 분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은, 맞아, 나는 아무것도 몰라 바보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냥 바보다 그러면 그건 열등감이겠지요. 나는 못하다. 그런데 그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요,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밖에 몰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몰라. 나는 바보야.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농담이지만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야, 작은 농담 하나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사람인가를 알고 계시는 분이시구나. 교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월감, 열등감 다 교만이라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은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교회에 머리가 많지 않은 그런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 목사님이 머리가 없으니까 아내가 머리가 긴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 사모님이 갔다고 오시는데 이 생머리 긴 머리가 갑자기 뽀글뽀글뽀글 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 목사님이 화가 났어요. 그 사모님한테 막 뭐라 그랬습니다. 아니, 내 허락도 없이 내가 빠마 너 어떻게 하라 그랬어? 왜 빠마했어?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기분 나빠가지고 목사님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는 당신은 내 허락도 없이 왜 대머리가 됐어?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것, 자기 중심적인 개념, 그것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아내를 머리지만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그것도 사실 교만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교만. 둘째는요? 따라해 보십시오. 불신앙. 교만이라는 것은요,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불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고린도 후서 4장 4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마음 가운데 마귀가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 불신앙 가운데 마귀가 역사를 한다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 교회 좀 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누나 교회 좀 나가게 해주십시오. 그 당시에 형님은 이미 교회 다녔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생각한 거예요. 이 불신앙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우리 누나 그 마음과 생각에서 불신앙은 떠나갈지어다 기도를 했어요. 한 달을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주일날 예배에 갔다가 집에 왔는데 누나가 나한테 이야기해요. 교회 같이 가볼까? 제가 교회 가자 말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누나가 그 다음 주에 교회를 따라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어머니가 야, 너를 보니까 그 하나님이라는 분이 살아계신 것 같아. 그래요. 그러시더니 그 다음 주에 어머니 또 교회 나오셨어요. 그때부터 교회 다니셔서 지금 권사님으로 저를 위해서 뒤에서 기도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아버님도 바늘이 가는데 실이 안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니가 힘이 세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냥 가자 하니까 아버지는 그냥 따라 나오셨어요. 그렇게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불신앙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도 역사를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도 어떤 문제에 있어서 불신앙을 가지고 그것을 대하게 되어지면 그 틈을 가지고 마귀가 비집고 들어와요. 마귀가 잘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13장에서 14장에 보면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정탐을 하고 돌아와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고 돌아와서 불신앙의 사람들은 언제나 상황을 봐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들이 볼 때는 그 사람들이 거인같이 보였거든요. 가나안의 사람들이 크게 보였거든요. 그 불신앙의 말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할 수가 없어서 그 사람들을 광야에 40년 동안 돌게끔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광야에서 다 죽고 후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불신앙이 그렇게 무거운 것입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온전히 믿음 없는 사람만 불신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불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될까? 여러분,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목사인 저도 그렇습니다. 어느 날 제가 전에 있던 교구에서 어떤 권사님 몇 분이 저에게 와서 목사님 심방 가주십시오 그래요. 심방을 갔습니다. 갔더니 이 집사님 한 분이 교회도 잘 안 나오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위암 말기인 겁니다. 목사님 기도하면은 나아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진짜요 속으로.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이분을 보니까 전혀 교회를 근래 나오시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데 몸이 아프니까 권사님 몇 분이 친한 분이니까 오랫동안 교구에서 신앙생활 했던 분이니까 와서 기도해 주십시오. 같이 합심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했어요. 근데 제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야, 교회도 전혀 나오시지도 않고 몸이 아프니까 기도를 요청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실까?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계속 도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나왔습니다. 다음 날 돼가지고 한 2, 3일 지나가지고요, 그 권사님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희한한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요? 그 집사님 기도해주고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집사님이 우리가 기도해주고 나오고 난 그날 저녁부터 변을 보는데 염소똥처럼 새까만 것을 계속 쏟아놨는데, 그리고 나서 속이 너무 편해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암이 다 사라지고 없다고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저는 그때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 권사님들 몇 분이 거기 가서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목사라고 해서 믿음이 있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권사라고 해서 장로님이라고 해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불신앙 가운데 순간순간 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불신앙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14장 33절로 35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라. 나 야훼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불신앙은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24장 22절에서 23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불신앙은 마귀에게 틈을 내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첫째가 뭐라고요? 교만. 두 번째가요? 불신앙. 세 번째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두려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바로 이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해서 혼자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그것이 바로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요즘 근래에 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코로나가 어제 보니까 53,900명, 54,000명 정도 확진자가 나왔지요. 그러다 보니까 근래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두려워해요. 실제로 걸리지 않았는데도 오히려 백신을 맞고 그리고 항체가 생겨가지고 주변에 걸린 사람들 보면 증상도 없이 그냥 며칠 격리되면서 회복이 되는 것을 보는데 마치 죽는 것처럼 그렇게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두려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 두려움이 와요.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이야기합니까? 아닙니다. 두려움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일어나지 않은 일들, 앞으로 되어갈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두려운 마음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신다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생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그것을 가지고 자꾸 두려워서 부풀고 부풀게 되어지면 그 두려움에 눌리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사실 진짜 감정이 아니에요. 이루어지지 않은 거기 때문에 진짜 감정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눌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려움을 가지고 마귀는 우리에게 공격을 해옵니다. 예레미야 42장 15절에서 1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야훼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너희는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두려움을 물리쳐야 돼요. 불안이 다가올 때에 그 불안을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아무리 물리치려고 해도요, 자꾸 두려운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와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그럴 때는 보혈 찬양을 많이 부르십시오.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며 자꾸 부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찬양을 자꾸 부르십시오. 그러면 그 찬양의 가사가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불안과 그 두려움들을 물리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게 되어지면 여러분, 그 두려움 다음에는 우울증이 옵니다. 그러면 마귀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요, 따라해 보십시오. 불만족. 불만족이라는 것은 현재의 나의 상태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그 마음입니다. 여러분, 현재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상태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격하게 고개를 좌우로 흔드시는 분이 계시는데, 젊은 청년들은요, 자신의 얼굴에 대해서 만족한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연예인들 가운데 굉장히 이쁜 연예인들이 있어요. 그런데 한 5년, 6년 지나면은 얼굴이 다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TV를 보면서 어? 왜 저렇게 됐지? 전에 정말 이뻤는데 왜 저렇게 됐을까? 인터넷을 찾아보면은 성형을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남이 볼 때 너무 아름다운데 자기 자신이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연예인들 얼굴 보면은 조각처럼 그렇게 이쁜데도 만족하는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물질에 대해서 만족하시는 분 계세요? 만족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우리 안수사님 만족하시는데 나중에 저하고 좀 나누어서. 여러분, 물질은요, 1억을 가지고 있으면 2억을 갖고 싶고 2억을 가지고 있으면 10억을 갖고 싶습니다. 그것이 물질이에요. 왜냐하면 많이 가지면 집도 더 넓힐 수가 있고 화장실 하나 가지고 있으면 두 개가 될 수가 있고요. 여러분, 그렇게 자꾸 넓힐 수가 있거든요. 이곳에서 내가 만족할 만한 집을 하나 가졌어요. 그럼 요즘 전원주택 하나 또 갖고 싶거든요. 여러분, 만족되어집니까? 만족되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주어진 형편에 있어서 만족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선물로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불만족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에 대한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고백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만족하게 되어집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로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어떠한 형편 가운데서도 만족하는 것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게 있는 그 모든 것을 십자가의 눈을 통해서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저라는 사람이 아주 넓은 토지를 가졌습니다. 이 로마의 모든 토지를 다 가지고요, 궁으로 돌아왔을 때에 월계관을 머리에 딱 썼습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은 목숨을 걸고 얻은 것이 고작 이것이냐. 여러분, 그 주변에 로마 제국, 유럽 전체를 다 가졌던 그 시저 왕이 고작 가진 것이 이것이냐? 만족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눈으로 봐야만이 우리 삶의 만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늘 불만족하게 되어지면요, 그러면 그 불만족을 통해서 마귀가 틈을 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마귀가 틈을 타는 것, 우리가 네 가지를 다루었습니다. 첫째가 무엇이었습니까? 교만. 둘째가 불신앙. 셋째가 두려움. 넷째가 불만족. 우리가 반대로 하나님 앞에 만족하고 신앙을 가지고 겸손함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평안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님 함께 계시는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라고 말씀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